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새 아침 주시고 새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오늘 이렇게 터미널에 와서 같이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택함받은 백성들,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이 예정하신 귀한 영혼들을 이렇게 보내주시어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이 친히 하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깨달음을 주시어서 예수님을 꼭 믿고 구원을 받아서 이제 죽을 때 꼭 천국에 올라가시는 성공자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인간은 그저 전할 뿐이지 아무 힘이 없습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어 천국까지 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천국 가는 필수 조건, 천국 가는 필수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간다 이렇게 보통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 회개하고 믿어야 천국 간다. 이게 제일 중요한 천국 가는 바로 방법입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제일 첫 번째 한 설교 내용이 무엇이냐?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세례 요한이 제일 먼저 설교한 내용이 뭐이냐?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회개해야 천국 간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여기 이제 읽은 말씀에도 회개하고 믿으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라. 회개와 믿음, 이 두 가지가 천국 가는 필수 조건이다. 그런데 회개와 믿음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뗄래야 뗄 수가 없어. 회개가 빠진 믿음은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예? 믿음이 빠진 회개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거야. 동시적이다. 그런데 엄밀하게 순서를 따져보자면은 회개가 먼저고 두 번째가 믿음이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서 내 마음의 주인으로 섬기는 거예요. 주인으로 모신다. 왕으로 모신다. 구세주로 모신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신 사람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마음에 있으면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예수가 내 마음에 없으면 구원 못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예수가 있는 사람은 영생이 있고 예수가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희 안에 예수의 영이 없으면 너희들은 믿는 사람이 아니다. 그랬단 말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게 믿음이라고 할 때 예수님은 내 마음에 오시려면요, 내 마음을 먼저 깨끗이 청소를 해야 돼. 내 마음의 방이 더럽고 죄로 인해서 쓰레기장이 됐다. 더러운 데는 예수님이 안 오셔요. 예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죄의 냄새, 죄의 쓰레기 냄새 나는 데는 오지도 않아, 얼씬도 안 해. 그래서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려면은 제일 첫째 조건이 내 마음을 깨끗이 해야 된다. 내 마음을 청소해야 된다. 이게 뭐냐? 회개라는 거야. 회개라는 건 마음을 예수의 피로 깨끗이 회개해서 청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러운 마음 속에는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오실 수가 없다. 그러니까 회개도 하지 않은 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요, 마치 목욕도 안 하고 더럽고 새까만 몸에다가 신부의 드레스 옷 입고 결혼식장에 나가는 신부와도 같다.
그, 그런 신부는 쫓겨나게 돼 있어요. 신랑 예수님한테. 그래서 회개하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은요, 죄악의 쓰레기가 마음속에 가득한데 예수 믿는다고 예수가 없어. 그 사람은 마음속에, 그 사람 속에 예수도 없는데 믿는다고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이, 더러운 죄악이 가득 찬 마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오? 그러니까 가짜 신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질고 다 지으면서도 교회를 다녀 평생. 예수를 믿는다고 말로는 하는데 죄 질 건 다 져. 미울 사람 다 밉고 싫은 사람 다 싫고, 어? 아주 그냥 거짓말할 거 다 하고 할 짓 다 하면서 믿는 사람들, 이건 다 가짜 신자들이에요. 그래서 회개와 믿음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다. 그래서 회개가 빠진 믿음은 뭐와 같으냐? 기름이 없는 등잔과 같아요. 등잔이 기름이 없으면 어떻게 불을 켜요? 쓸데가 없단 말이요. 껍데기만 있고 속에 내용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고 믿어야 천국 간다. 이걸 내가 오늘 강조하려는 거예요. 왜? 죄를 회개해야 죄가 없어져요. 죄가 씻겨져. 죄가 날아가 버려. 예수의 피는 죄를 회개한 사람의 죄만 씻어줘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해주실 것이다. 그랬단 말이요. 그리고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예수의 피가 죄를 닦아내는 특효약이다. 죄를 지워버리는 지우개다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회개한 사람에 한해서만 다 용서해줘. 무슨 죄를 지었든지 상관이 없어. 살인죄, 무슨 죄, 간음죄, 과거는 묻지 않는데 회개하라, 회개하라. 내 죄 다 입으로 토해내라. 부끄러운 게 어딨어. 용서해 주신다는데. 살아있는 동안에는요, 누구든지 회개하면 용서받고 죄가 여, 용서받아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어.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요. 소망 중에 소망이야. 십자가상의 한 강도에게 매일 하잖아요. 강도가 사형당하는데 예수님 옆에서 죽기 전에 예수님, 나, 내 죄 용서해 주세요. 나 천국 가게 해주세요. 나 믿겠습니다. 회개했단 말이요. 네 죄를 다 사면하노라. 너 오늘 나와 같이 천국에 같이 들어가자. 데리고 가셨어요. 그러니 회개하기만 하면 다 용서해 주시는데 회개를 안 해서 사람들이 죄를 그대로 자기가 품고 다니다가 죽을 때 죄가 튀쳐나와서 내 발목 끌고 지옥으로 끌고 내려가는 거예요. 죄가 그래서 무섭다. 원자탄보다 더 무섭다. 이 죄를 그래서 우리는 신자는 무서워해. 저놈은 죄가 나 잡아먹는 어?
원수다. 그래서 죄만 보면 아주 그냥 징그러워. 죄만 보면 대적을 해. 야, 잘 만났다. 아주 그냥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라고 그랬어요, 성경에. 그래서 회개하지 않고 천국 간 사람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가야 천국 간다. 이 좁은 문이 뭐냐? 회개의 문을 통한 사람만 천국 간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회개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 회개가 뭐이냐? 회개라는 건요, 첫째, 내가 죄인인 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여지껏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과 원수로 어? 살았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지옥길 가고 있구나. 지옥행 열차 타고 가고 있구나. 하나님과 원수지간으로 반역자로 살고 있었구나. 먼저 깨달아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음적으로 가슴을 쳐야 돼. 아이고, 내가 헛살았네. 칠십 평생 팔십 평생 헛살았구나. 잘못 살았구나. 가슴을 쳐요. 이렇게 후회하고 애통하는 게 두 번째. 셋째로는 뭐냐? 후회만 하고 있으면 안 돼. 탄식만 하고 있으면 안 돼. 벌떡 일어나야 돼. 행동으로 옮겨야 돼. 방향을 백팔십 도 방향을 확 틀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행동, 액션. 이게 믿음이에요. 회개예요. 회개. 구원받는 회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죄에서 떠나서 완전히 하나님께로 돌아가 새 사람 되는 거예요. 새 사람. 그래서 어떤 얘기를 내가 해드릴게요. 회개한 사람은 어떻게 사는 사람이냐? 옛날 어떤 여자가요, 남의 집 식모를 살았대요. 주인 아주머니가 매일 아침에 반찬 사오라고 돈 주잖아요. 일부를 슬쩍슬쩍 띄어서 제 주머니에 넣어놓고 일부만 갖다가 반찬을 사와서 오랜 세월 그러다가 이 식모 여자가 예수를 믿게 됐어요. 예수를 믿고 보니까 아, 그게 다 죄라는 게 깨달아지는 거야. 이 죄 가지고는 기도하려도 기도가 안 돼. 하나님한테 예배가 안 올라가. 죄가 늘 가로막고 있어, 하나님과 나 사이를. 그래가지고 회개를 했어요. 주인 아주머니한테 자백을 해서 내가 사실 여차여차 이런 죄 지었습니다. 나 이거 다 갚겠습니다. 계산해서 다 갚았다 이거요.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또 한 가지 얘기할게요. 옛날 어떤 사람이요, 처자식을 다 가진 어떤 남자가 멀리 저 만주 땅에 돈 벌러 갔어요. 돈 벌러 가서 돈을 잔뜩 벌었어. 부자가 됐어요. 부자가 되니까 그냥 다른 여자를 또 얻었어요. 첩을 얻었어. 그래가지고 딸을 둘을 낳았대요. 아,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이 죄를 가지고는 예수 못 믿거든. 기도도 안 돼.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를 않아. 첫째, 기도가 올라가질 않아. 그러니까 회개를 했어요. 그래서 둘째 부인 첩의 그 딸 양육비를 다 물어주고 다시 본분에, 본 부인에게 돌아와서 회개하고 살았다는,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자, 옛날 우리나라에는요, 처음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크게 회개 운동이 일어난 적이 있어요. 천구백칠 년도가 우리나라 역사상, 기독교 역사상 유명한 해예요. 천구백칠 년도. 어떤 회개 운동이 일어나느냐? 평양에서 장대현 교회라고 있어요. 부흥회를 했어요. 부흥회하는 거 알죠? 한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목사가 와서 막 아침, 점심, 저녁 매일 설교하면서 부흥회라는 거예요. 사경에. 그걸 하는데 사회를 맡아보던 길선주라는 장로가 있어요. 이 장로가 사회를 보다가 거기 한 천오백 명이 모인 교회 부흥회 예배 시간에 사회를 하면서 자기가 자기 죄를 자백을 했어요. 나는 아간과 같은 죄인입니다 하면서 죄를 자백하는데 자기 친구가 하나 있는데 자기 친구가 죽어가면서요, 자기한테 부탁을 하더래요. 내 부인은 좀 정신이 똘똘질 않아서 내 재산을 관리할 줄을 몰라. 그러니까 자네가 내 재산을 좀 대신 관리 좀 해주게. 그러면서 일 관리하라고 했는데 이 길선주 장로가 그 친구의 재산을 관리하다가 미화 백불을 착복을 했대요. 내가 그 죄를 회개하고 자백합니다. 내일 아침에 당장 그 부인에게 가서 갚겠습니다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자백을 하니까 회개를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눈물바다가 돼서 교회가, 교인들이 천오백 명이 그래갖고 너도 나도 그냥 자기 죄 자백하러 갔다고 저조건 강대상 앞으로 나오는 거야. 줄을 섰어요. 밤 한 시, 두 시까지 그냥 나와서 나는 이런 죄 졌어요. 나는 저런 죄 졌어요. 자백하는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 중에 어떤 여자가 있었느냐? 어떤 여자가요, 예, 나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간음죄를 지은 여자입니다 하면서 통곡을 하면서 회개를 하는 거야. 사람들이, 교인들이 다 놀랐어. 왜? 그 사람 남편이 그 앞에 앉아 있었거든. 통곡을 하면서 나는 간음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이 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으니까 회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도 울면서 나와서 자기 부인을 얼싸안고서 같이 울면서 용서해 준다고. 그래가지고 눈물바다가 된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죄 끊어버리지 죄를 못 져. 왜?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어. 예배 드릴 수가 없어. 기도도 못해. 천국에는 무슨 천국, 죄 가지고는 못 가요. 그러니까 죄는 다 털어버려야 돼. 아, 지옥에 불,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게 보이는 사람이요, 이거 보이면은요, 죄가 있으면요, 체면 다 털어버려요. 자존심 다 털어버리고 용서해달라고 회개하고 털어버려야 돼. 용서를 받는 거예요. 예, 어떤 요리사가요, 일어나서 자기 죄를 자백하는 거야. 나는 지금까지 주인을 속여가면서 돈을 떼어먹고 내 토지도 장만하고 집도 장만했는데 이제 내 재산 다 팔아서라도 주인에게 다 보상하겠습니다. 눈물로 통회 잡아가고 다 보상하고, 이게 회개란 말이에요. 회개. 죄진 거 있으면은, 꺼리는 거 있으면, 양심에 걸리는 거 있으면요, 그거 가지고는 기도, 기도 못해요. 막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악의 담이 막히면요, 하나님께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옥 가는 거지. 회개가 안 되는데 죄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죽을 때 죄가 끌고 가는데 체면이고 뭐가 어딨어. 지옥 불이 훨훨 타고 내가 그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옛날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냐? 세금 대 걷는 아주 그 제일 높은 사람이었어요. 세리장이라고. 세금 걷어가지고 옛날 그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 나라 식민지였거든요. 백성들한테 세금을 많이 걷어가지고 일부는 자기가 착복하고 일부만 로마 정부에 바쳤어요. 그래서 부자예요, 세리들은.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앞에 죄를 회개했어요. 내가 남의 재산, 남의 돈 착복한 거 네 배나 다 갚아주겠습니다. 내 재산 있는 거 다 팔아서 절반은 가난한 사람, 못 먹는 사람 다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너도 하나님 백성이다. 너 집에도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칭찬했어요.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품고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 당시에 있을 때 바리새인들이 있었어요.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말로만 믿는 사람들이야. 행동으로는 안 하고 말로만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세례를 주니까 전부 세례받으러 나왔어. 예수님이 뭐라 그러느냐? 속을 다 들여다보는 예수님이, 야, 이 독사 새끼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지. 열매가 나쁜데 막 책망을 했어요. 독사 새끼들이라고. 자, 그래서 참된 회개는 뭐이냐? 남에게 물질 손해 입힌 거 있으면 보상하고 용서를 빌라 이거요. 떼먹은 거 다 갚아, 갚아주고 잘못을 빌라. 도질, 도둑질한 거 있으면 다 갚아주라. 용서를 빌고 갚고 보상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사람 앞에 지은 죄는 사람한테 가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용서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도 내가 남의 죄를 용서해 주었으니 하나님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십니다. 예, 성경에 뭐라 그러느냐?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칼을 갈고 계신다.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활을 당겨서 지금 쏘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뭐라 그러느냐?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가 다 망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망하리라. 예, 그러니까 회개는 즉시 즉시 해야 된다. 죽기 전에 해야 된다. 죄를 그대로 품고 죽었다가는 죄가 나를 끌고 내려간다 이거예요. 죄는 털어버려야 돼. 입으로 회개하면 난 날아가고 예수님이 피로 지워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덮어서 죄를 하나도 안 지은 사람처럼 인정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이걸 못하고 양심, 자존심, 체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 내 죄 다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데 우리가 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된 회개는 모든 죄, 생각나는 죄, 양심에 꺼리끼는 죄. 옛날 어떤 사람은 엄마 젖꼭지 깨물은 죄까지 회개했다는 말도 있어요. 한 가지 죄라도 남겨뒀다가는 그 죄가 나를 끌고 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들 작은 죄 하나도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어. 왜? 큰 배라도 구멍이 조그만 게 생겼다, 서서히 침몰에 가라앉는 거라 이거예요. 죄라는 것은 죽이는 성질이 있어. 죄의 성질이 뭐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작은 죄가 큰 죄가 되기 때문에 작은 죄도 다 회개해서 털어버려야 돼. 용서받아야 돼. 지워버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사람 죽이듯이 작은 죄 하나가 나를 지옥에 끌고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죄라는 건 생각나는 건 무조건 하고 회개하면 다 용서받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첫 번째 회개, 두 번째 회개. 첫 번째 회개가 뭐이냐? 첫 번째 회개는요, 쉬운 예를 들어서 말하면은 북한에 간첩이 내려왔어. 이 북한은 원수 아니에요, 우리나라하고. 내려와서 있다가 대한민국 정부에 자수를 해서 자수하는 걸 회개라고 비유를 든다면은, 자수하면 이제 다 용서받지요. 과거 죄목 다 용서받아. 대한민국의 국민이 돼 시민권을 받아 선량한 대한민국의 국적을 받아. 그런데 국적을 받고 살면서도 교통위반으로 걸리기도 하고 뭐 어떻게 잘못해서 법을 어겨서 벌을 받기도 하고, 이거하고 처음에 간첩을 있다 자수한 회개하고 우리나라 시민으로 살면서 법을 어겨가지고서 그 벌을 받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근본적인 회개는 하나님을 믿기 전에 원수로 하나님과 지내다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야. 그러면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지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원수가 아니에요. 마귀 자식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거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면서 하나님을 섭섭하게 해드린 죄, 하나님을 어, 정말로 마음 아프게 한 죄, 이걸 우리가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가 두 가지가 다르잖아요. 첫째는 근본적으로 원수로 있다가 간첩이 자수한 그 죄, 용서받은 거. 둘째로는 우리나라 국민으로 살다가 법을 어겨가지고 용서받은 죄. 이게 근본이 다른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회개하는 건 뭐이냐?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마음 아프게 했어요. 용서해. 아이고 또 입으로 죄 졌어요. 입으로 또 욕을 했어요. 입으로 남을 저주했어요. 어, 남한테 어, 분을 냈어요. 혈기 냈어요. 이거 용서해 주세요. 이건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으로서 하나님을 섭섭하게 해드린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느냐? 한 번 목욕한 사람은 이제는 또 목욕할 필요 없다. 발만 닦으면 된다. 매일 발만 닦아라. 매일 이 발은 매일같이 더러워지니까 매일같이 닦을 건 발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믿는 신자는요, 한 번 회개하고 돌아왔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발 닦는 회개하는 거야. 하나님, 또 오늘도 남을 미워했어요. 또 오늘도 욕을 했어요. 또 오늘도 혈기냈어요.
요런 죄를 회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저녁마다 매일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 회개하는 시간. 하나님, 오늘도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어요. 오늘도 어, 우리 에, 정말 부인한테 정말 욕을 했어요. 화가 나서 혈기를 부렸어요. 이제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요런 회개를 우리가 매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목욕한 사람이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목욕한 사람, 한 번 목욕했으면 두 번 다시 할 필요 없어. 예수님께 돌아왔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마귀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한 죄를 회개하는 거야. 그래서 매일같이 우리가 이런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아무쪼록 회개 생활을 실천해야 돼. 저녁마다 하나님, 오늘도 또 어, 죄악된 세상에 보는 게 죄고 듣는 게 죄고 밟고 다니는 게 죄라 어쩔 수 없이 또 죄를 지었어요. 어? 이 죄 용서해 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셔요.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라, 깨끗하게 살아라, 죄 짓지 말아라. 우리가 늘 그래, 이 세상에서는 완전하게 거룩하게 될 수가 없어요. 구더기가 똥뚝한에서 올라오다 떨어져도 또 올라가고 올라오다 떨어져도 또 올라가고, 우리는 죽을 때까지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 노력하는 거야. 죄 안 지려고 노력 노력하지만은 세상에서는 완전하게 거룩하게 살 수가 없어. 죽을 때까지. 그래서 죽는 시간에 완전해지는 거예요. 죽는 시간에 완전히 거룩하게 돼 성화가 된다고 그래. 그래갖고 천국으로 의인의 반열에 들어가는 겁니다. 완전히 거룩해지는 건 죽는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완전히 거룩해져 갖고 의인들, 천국에 가 있는 사람들 그 무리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가 천국 가는 필수 조건이다. 요것만 잊지 말고 죄 졌으면요 낙심할 거 없어. 무슨 죄든지 회개하기만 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늘 회개 생활 죽을 때까지 하다가 꼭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